종언의 노래! 미츠코님, 모그차의 도움을 받아 여기저기 찾아봤습니다만 결국 기델로는 아무데도 없었습니다. 벌써 다른 데로 떠나버린 거겠죠. 그 녀석은 이제 우리 동료가 아닙니다. 모그리님께 허락은 못 받았지만 이렇게 된 이상 우리 셋이서라도 갑시다. 하는 수 없지 뽀. 종언의 노래는 동쪽 구름바다에 있다고 전해져 뽀. 혹시 여기 말고 다른 구름바다가 있어 구뽀? 여기 이거라고 하죠. 오, 그런 곳이 있군요. 그렇다면 이동수단을 준비해야겠습니다. 그곳으로 가려면 하늘을 날아야 할 테니까. 그럼 전 정보를 얻었으니 일단 그리다니아로 돌아가겠습니다. 쌍사당 비공정 지원을 요청한 다음 그리다니아 비공정 승강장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미츠코, 잠깐 할 말이 있어 쿠뽀. 실은 모그가 벌써 키델로를 찾았어 쿠뽀. 센스를 볼 낯이 없다면서 숨어있는 거야 쿠뽀. 미츠코가 우리 계획을 키델로에게 전해줘 쿠뽀. 그리고 이것도 가지고 가 쿠뽀. 아휴, 츤데레 녀석. 센슨이 늘 쓰던 메모야 쿠뽀. 키델로는 고집쟁이니까 필요할 것 같으면 그걸 건네줘 쿠뽀. 아마 소말매뿌리에서 구름바다를 보고 있을 거야 쿠뽀. 오, 유치해 그냥 아주. 미츠코, 모그차 녀석이 부럽군. 자, 이거나 받아라. 뭐야 이거. 센슨이 쓴 메모잖아. 전장의 노래에 관해서만 깨알같이 적어놨네. 얼마나 좋아하길래 이렇게 빼곡하게 쓰냐. 뒷장도 읽어봐. 꼬리긴 마을에서 네 말을 듣고 생각했어. 센스는 자기가 부를 것도 아니면서 노래를 찾고 있잖아. 그 이유가 뭔지 고민해봤는데 부를 줄 모르니까 오히려 더 열심히 찾는 게 아닐까 싶었어. 정말로 좋아하지 않으면 그렇게는 못하지. 그걸 난 윗사람들에게 아부하기 위한 거라고 했으니 그 녀석 얼마나 상처받았을까. 결국 제일 멋대가리 없는 놈은 나였어. 도저히 센스를 볼 낯이 없다고. 아니, 뒷장도 좀 읽어보라고. 아발라시아 구름바다로 가는구나. 행운을 빈다. 난 따라갈 자격이 없어. 음유시인으로서 나 자신을 돌아볼 시간이 필요해. 지금은 도저히 너희들 도움이 안 될 것 같다. 그리다니아 비공정 승강장에는 너 혼자 가. 아, 코노야로 진짜. 하이.
다행히 쌍사당의 협조를 받았습니다. 자, 아발라시아 구름바다로 출발하시죠. 쿠뽀뽀 가슴이 두근거린다 쿠뽀. 마치 비공정에서 아름다운 음악이 들려오는 것 같아 쿠뽀. 자, 종언의 노래를 찾으러 출발 쿠뽀. 잠깐만, 얘 대사를 한번 좀 읽어보고 싶었어. 아, 환술로 숨어있대요. 귀여워. 모차는 이 섬에서 무서운 기운을 느낀 것 같습니다. 마치 무언가가 봉인되어 있는 것 같다는군요. 어쩌면 그게 종언의 노래일지도 모릅니다. 드라바니아 구름바다의 모그리족 마을에서 본 모양을 섬 여기저기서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철저하게 수색해봅시다. 수색! 아, 여기서 나갈 수 있네요. 이상하게 이 돌에 무척 끌리네요. 왠지 제가 원하는 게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종언의 노래는 여기에 봉인되어 있어요. 그래요. 틀림없습니다. 뭔가 이상한데 쿠뽀. 쿠뽀뽀 저 돌에 있는 문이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쿠뽀. 쿠뽀 생각나서 쿠뽀. 저건 봉인의 돌이야 쿠뽀. 좋지 못한 것 뭔가가 봉인되어 있어 쿠뽀. 만지면 안 돼 쿠뽀. 만졌다. 바로 만져버리기. 만지기만 해도 봉인이 풀린다고? 그건 좀 너무하지 않나? 그리고 어머머, 세일은 아니야 이거? 닭뼈슬이네요. 아, 기나긴 밤이 하늘에 풀려났네. 고마워요 어리석은 이들이여. 좋아요, 그대의 꿈을 훔쳐볼게요. 내 노래로 다시 태어났어요. 아득히 먼 옛날 3000년 전 해세한 요정이 저와 같이 내 노래로 사랑을 전해줄게요. 모두에게 평등한 큰 사랑을, 이 사랑 몰라주는 얘겐 죽음뿐. 엄마 노래로 영원을 그대에게. 아, 잘 부르네요. 감사합니다. 이 노래는 대체 뭐야? 머릿속을 영혼을 갈기갈기 찢어 발기는 것 같아. 하늘에 노랫소리 널리 퍼져서 다가오는 자들을 파괴하리라. 설마 이 마을을 멸망시킨 마무리 노래가 종언의 노래란 말이야, 국보?
하지만 이건 노래가 아니야, 쿠뽀. 노래는 마음을 따뜻하게 해주는 거야, 쿠뽀. 이건 그냥 소름 돋는 비명이야, 쿠뽀. 아이고, 버티지 못하고 있네요. 내가 찾아 헤매던 종언의 노래는 애당초 없었던 거야. 결국 내 임무는 여기서 끝인가. 잊지도 않은 걸 찾아 당신들을 끌어들인 제가 어리석었습니다. 저 마물은 제가 죽는 한이 있어도 책임지고 처치하겠습니다. 당신들은 어서 도망치세요. 어서! 별거 없어 보이는데? 종언의 노래가 없다니. <laughs> 왜 이렇게 요염하지 뭔가? <laughs> 너 정말 멋대가리 없는 녀석이네. 기델로? 네가 어떻게 여길? 에휴, 하는 짓이나 하는 말이다. 죄다 멋없군. 하지만 우직하고 올곧은 널 내버려둘 순 없지. 츤데레 녀석. 한 번만 말할 테니 잘 들어라. 전장의 노래는 동료한테 힘을 실어주는 마음으로 부르는 거야. 난 다른 사람이 만든 노래보단 직접 만드는 게 더 좋거든. 전설이 이곳에 종언의 노래가 있다고 한다면 그 노래를, 전설을 여기서 우리가 직접 만드는 거다. 깨달음을 얻은 표정, 결심한 표정. 그래, 좋아. 사단장님께는 이렇게 보고하지. 우리가 찾은 종언의 노래로 전설의 괴물을 쓰러뜨렸다고. 그거 멋있는데. 자, 전설의 괴물을 무찌른 동료는 넷이다. 우리가 부르는 종언의 노래는 사중주야. <laughs> 오, 기다려주네요. 되게 매너 있는 마무리다. 활활창, 쟨 뭐야? 음유시인 3인큐 아니에요 지금? 가자.
나 조심하래. 조심할게! 조심할게! 이 공격 장난 아닐 것 같아. 피했는데? 넌 못 피했다, 야! 머리 써버리기! 뭔진 몰라도 캔슬했습니다. 예전에 이것도 다 읽었는데 이제는 좀 안 읽고 있습니다. 바피지. 아, 너네 기자마자 진짜. 한 번 더? 휴! 면역력 감소는 뭐야? 아, 이거 못 샀는데. 망자의 노래, 고통의 노래, 광기의 노래. 광기의 노래는 캔슬하죠? 뭔지 몰라도. 거의 다 잡았습니다. 샌더슨이 많이 아파하지만 다 잡았어요. 아이, 어디 갔어? 피했어? <laughs> 어떻게 피했지? 끝!
휴, 신년 감수했네 쿠뽀. 하지만 괴물은 원래대로 봉인됐어 쿠뽀. 아, 죽인 게 아니야? 봉인이야? 비공정이 몰래 숨어 있었다고? 계속 코빼기도 안 보이다가 그동안 내가 얼마나... 네가 얼마나 열심히 했는지 이 메모를 보고 알아. 이거 쓰느라고 손 아팠겠어? 그걸 어디서... 이래, 그거 내 보고서에 쓸 거란 말이야. <laughs> 이제 필요 없잖아. 우린 우리만의 종언의 노래를 만들었으니까 보고서에는 그렇게 쓰면 돼. <laughs> 그래, 네 말이 맞아. 하지만 그런 보고서를 위에서 받아들일지 모르겠어. 어떻게든 성과를 보고해야 할 텐데. 아, 맞다. 미츠코님이 임무 중에 습득한 기술을 보고하자. 그것도 충분한 성과니까. 야, 아까 한 소린 다 어디 갔어? 정말 멋대가리 없다니까. 쿠뽀뽀, 모그는 집에 가서 애들한테 자랑할래 쿠뽀. 우리 넷만의 종언의 노래를 만들었다고 쿠뽀. 난 싹싹 빌어서라도 신궁부대로 다시 돌아가겠어. 실력을 키워서 지향틀 영감님이든 미쪼꼬든 훌쩍 넘어 주겠어. 부탁한다. 새 부대를 만들 땐 네 힘이 꼭 필요할 거야. <laughs> 그 부대가 생기면 모그한테도 알려줘 쿠뽀. 그땐 그리다니아에 놀러갈게 쿠뽀. 그래, 꼭 알려주마. 자, 그럼 비공정을 타고 돌아가자고. 우리는 귀대 후 각자 부대에 보고하러 갈 겁니다. 재앙텔님이 많이 걱정하고 계실 테니 당신은 그분께 이번 여행에 대해 보고해 주십시오. 매제고님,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꼭 다시 만납시다. 그래, 각자 얻은 게 있는 것 같군. 센슨이 제안한 새 부대가 만들어지면 나도 좀 도와줘야겠군. 자네도 음유시인으로서 대단한 경험을 한 듯하네. <laughs> 이 늙은이가 봐도 자네가 한 차원 높은 경지에 오른 게 보이는군. 감사합니다. 훗! 자!